아니 우박이 떨어져 지금. 와, 이걸 우박 떨어져요 지금. 막 따닥딱딱 소리 나는데 우박이 떨어져. 우박이 뭐 깨지는 소리가 나. 와, 이게 무슨 날씨야. 와, 얼음 내려가는 거 봐봐. 얼음 내려가잖아. 여기 봐봐요. 얼음 내려가, 얼음 내려가. 안녕하십니까, 잉어 사랑방의 석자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도 또 어김없이 이렇게 출조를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이 새벽 다섯 시 반이 좀 지났는데 아직도 여명이 밝지 않았습니다. 절기는 못 속입니다. 지난주에 추석 명절이 지났고 날씨가 추석이 지나면서 확연하게 가을 날씨로 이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쌀쌀합니다, 밤에는. 이번에는 충주댐 수위가 너무 높아가지고서 백삼십육 미터가 넘어요. 그래서 마땅히 갈 데가 없어서 앞전에 했던 장소로 또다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나마 지금 수심도 깊고 가을 낚시에서는 좀 적합하지 않나. 아무래도 다른 곳은 댐 수위가 너무 높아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좀 손맛을 보고 싶습니다. 앞전에 제가 뭐 제 낚싯대로 잡지를 못해 가지고서 이번에는 손맛을 좀 보고 싶습니다. 저도 아무튼 이번 출조에서도 좋은 조과 좀 보여드리기 바라면서 오늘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어우, 먼저 왔어요. 아우, 차가 엄청 막히더라고요, 오는데.
그래? 아니, 뭐 다섯 시 출발한다며.
네. 어우, 무사히 도착. 와. 그리고 이렇게 나와야지 마음이 좀 뭐라 그래야 되나? 정신 건강이 좋아진다 그래야 되나? <laughs> 아, 이제 얼추 됐네. 간단하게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. 아, 허기지네 그냥.
응, 허기죠.
자,
아유.
이제 형, 형, 아, 형은 뭐 마수했으니까 상관이, 아, 상관, 상관, 아, 상관이 없구나.
아, 나에 내가 제일 먼저 했어. <laughs> 그래, 내가 제일 먼저 했어.
맞아, 마수를 잘 일반, 일반이었구나.
아.
아, 이번에 와서 뭐 재미만 좀 보면 되겠네, 그냥. 외국 나가서 고생하고 들어오셨는데.
가을에 저기 손맛이라도 한번 딱 보고.
예.
아, 근데 가을에는 거의 잡은 적이 없어, 나 별로.
나도 가을에 잡아본 적이 없어. 전에 형태 형이 단청에서 구십오인가 육인가 한 마리.
어, 그때 잡고.
그, 그거 한 마리 잡은 거에는 없어, 우리. 여기 일단 수심도 깊고 좀 기대를 해볼 만해, 이번에.
여기는 뭐 냉장고 자리인데 뭐 고기.
그러니까. <laughs> 자, 맛있게 먹자고요.
<laughs> 아유, 맛있게 먹자.
아, 아, 추워요.
추워, 추워.
야, 그래도 뭐 그냥 낚시터에서 뭐 이렇게 먹으면 됐지 뭐. 안 그래요?
아이, 진수성찬이요?
그죠?
<laughs>
뭐 갖출 건 다 갖췄네. 뭐 족발도 있고 뭐, 그죠?
어.
어리굴젓도 있고 조개젓도 있고.
아이, 집에서보다 더 잘 먹는 거.
<laughs> 자, 대물하자고요.
<laughs> 아, 어. 대모하자고.
자, 아, 좋다.
음.
아, 콩나물국 괜찮을 거죠, 그죠?
음, 콩나물 간맛 딱 좋아.
딱 맞아요.
어, 내 입맛에 너무 좋아.
야, 이거 한 마리 잡기만 하면 되네. 야,
분위기 너무 좋다.
그죠? 이 맛에 하는 거야. 고기 못 잡으면 어때? 어, 지금 내려와 봤는데 회장님 낚싯대가 줄이 지금 심하게 쳐져 있습니다. 붕어가 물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누치가 덤볐을 수도 있고. 회장님 불렀으니까 지금 내려오시고 계십니다. 뭐 건들긴 건드렸네. 생명체의 반응이 지금 있어. 지금 걷어봐요. 빈 낚싯대일 수도 있는데 붕어일 수도 있어요. 붕어. 많이 쳐졌는데 줄이? 이제 텐션이 오네. 뭐 없는 것 같다.
감았는데?
아이씨, 고기가 물고 안으로 또 들어오다 뭐 감았네 보니까.
고기도 없어.
떨어졌겠지 뭐. 생명체 반응이 있긴 있었네 뭐가. 그러셨죠. 그러니까 이게 차고 나가야 돼. 고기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. 차고 나가야 뭐 일이 되지. 그래도 일단 생명체 반응이 있으니까. <laughs> 아, 그 위치네. 아, 이제 가을이라서 한낮에 있기도 굉장히 편안하고 꼭 낚시 아니더라도 캠핑 온 것 같아요. 이거는 지금 제가 이른 봄이나 가을서부터 거의 겨울까지도 차박 세팅할 때 쓰는 테일게이트 텐트인데 동일한 제품을 지금 두 번째 산 거죠. 지금은 오히려 제가 구매했을 때보다 가격이 떨어졌습니다. 이 제품이 중간에 너무 오래돼서 또 하나를 더 샀습니다. 지금 몇 년째 쓰고 있는데 좋습니다. 수선할 일이 있어도 이 업체에서 아주 서비스도 잘해주시고, 안에 보시면은 설거지도 할 수 있는 싱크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리할 때 재료도 다듬고, 그 다음에 테이블 위에 이제 낚시 소품이랑 반찬, 양념들 준비되어 있고, 파주에서 쓰는 쓰레기 봉투는 여기 담은 거는 파주로 가지고 올라갈 것이고, 콜맨 제품에서 나오는 트윈 버너, 그 다음에 아이스박스, 냉동고, 냉장고 돼 있는 냉장고죠. 그 다음에 파워 뱅크. 침실은 뭐 똑같습니다. 낚시 어신기 이렇게 충전 계속 꽂아서 해놓을 수 있게 준비돼 있고, 이 안에 이제 무시동 히터가 있으니까 저녁에는 피고 있는데 밤에 잘 때도 따뜻하고 좋습니다. 커튼 벨크로 이용해서 닫았다 열었다 이렇게 안 쓸 때는 좀 접어놓고, 우풍 막기 위해서 이렇게 커튼도 쳐놓고, 떡밥, 여분의 물, 어, 아이스박스는 부피가 커서 지금 밖에 내놨는데 가을이나 겨울에는 밖에 내놔도 큰 문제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쪽 제천에 왔으니까 여기서 파는 쓰레기 봉투, 지역마다 쓰레기 봉투가 틀리니까 그쪽에서 유통되는 쓰레기 봉투 하나 구입하셔서 소각되는 것들은 다 일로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분위기는 뭐 끝내줍니다. 아주 뭐 고기가 안 나오더라도 이런 곳에서 한 이박 삼 일 정도 있다 가면은 힐링도 되고 약간 몸이 리셋되는 느낌? 주변에는 뭐 전부 산이니까 숲속에서 이렇게 있는 거고, 저쪽에는 이제 우리 회장님, 회장님한테 한번 가볼 거예요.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입니다. 낚시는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방법, 뭐 떡밥, 포인트 선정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기다림입니다. 기다림. 기다릴 줄 아는 자만이 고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한 마리 나와야 되는데. 어우, 훌륭해, 훌륭해.
오, 야, 훌륭, 훌륭해.
오뎅 전골.
아, 진짜 훌륭하다, 훌륭해.
이야. 자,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.
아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<laughs>
<laughs> 한 마리 잡자고요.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.
음,
아, 오뎅 전골 예술이 예술.
아우,
먹어봐요. 기가 막힐 거야 아마.
일단은 눈이 즐겁잖아. <laughs> 야, 이 식욕을 땡기는 이, 이거 눈이 즐겨.
이쁘죠? 혜성 형님이랑 형태 형님이랑 선엽이가 생각나네.
음, 음, 맛있어.
우리만 먹으려니까.
와, 어, 눈이 즐거우면은 일단 먹는 거에 오십 퍼센트 더 통과해야 된 거야.
괜찮아요? 그죠?
<laughs>
<laughs> 그래도 여기 테일게이트 딱 쳐놓고 안에 무시동 히터 저렇게 틀어놓으니까 뭐 버틸만 하죠?
음, 아, 맛있어.
자, 맛있게 먹자고요. 오, 줄이 완전히 돌아서 이게 내리, 이게 절로 던진 거거든. 왼쪽으로 가서 완전 쳐졌네. 이건 뭐 있다. 뭐 생명체가 있을 것 같아. 뭐야? 붕어인가? 뭐 달려있잖아. <laughs> 뭐야, 씨. 야, 씨. 눈치가 물렸어.
왜?
야, 눈치 처음 본다. 눈치 처음 봐. 야, 이게 물어가지고서 저기서 이 왼쪽까지 내려온 거네. 저기다 던졌는데 이게 여기까지 온 거잖아, 지금.
어? 와, 이쪽, 아, 이거 비 와서 오작동일 것 같은데.
오작동이야, 이거 오작동.
아이씨. 놔둬버릴까? 그거 집게 떨어졌나 보다. 아까 빼놓은 거 걸쳐놓은 거.
어.
갈 필요 없겠죠? 가야 되나? 그래도. 아,
아니야. 빗돌 딱 맞아.
비가 너무 와서 나갈 수가 없네, 도저히. 비가 너무 많이 오네, 갑자기. 와. 아니, 우박이 떨어져, 지금. 와. 이건 우박 떨어지잖아, 지금. 막 따닥딱딱 소리 나는데. 우박이 떨어져, 우박이. 뭐 깨지는 소리가 나. 와, 이게 무슨 날씨야. 와, 얼음 내려가는 거 봐봐. 얼음 내려가잖아. 여기 봐봐요. 얼음 내려가, 얼음 내려가.
아, 이제 물이 엄청 센다.
아, 낙지가 이거는 문어인지 낙지인지 구분이 안 가네, 이거. 엄청 크네. 와, 진짜 크다, 이렇게 봐도. <laughs> 와, 씨. 이거 괜찮아요?
음, 어우. 음, 맛있어. 되게 야들야들한데, 문어 같은 낙지요.
잡아봐요. 아, 이게 덜 끊겼다. 문어 같은 낙지라고요?
어, 와,
음, 와, 진짜 맛있다.
이게,
야,
이게 고소해. 이게 부드럽고.
음, 잘 삶았네.
음, 잘 삶고, 그래요.
그죠? 아우, 제대로인데? 안주가.
제주에 제주.
그죠? 이건 이제 전골. 좋네, 아주.
어, 너무 잘 됐어.
자, 이제 짐은 대충 쌌습니다. 어제 좀 비가 와가지고서 텐트 마지막으로 좀 말리고 있고, 쓰레기도 다 정리하고 분리수거도 다 하고, 낚싯대를 먼저 걷고서 텐트가 다 마르면 이제 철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번 가을 접어들어서 첫 출조를 했는데 아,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이번에도 앞전 마지막 낚싯대도 꽝을 쳤었고, 이번에도 또 연이어 두 번째 꽝을 치고 있습니다. 그 잉어 원투 낚시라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. 조과가 좋으면 좋을 텐데 사람 뜻대로 <laughs> 되는 게 아니니까. 아무튼 아주 한적하니 삼박 사일 동안 힐링 낚시 잘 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더 좋은 내용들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